안녕하세요. 엄빠티비 짜잔쌤입니다. 오늘은 예비초등 학부모님들을 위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이가 이제 유치원을 졸업하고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무엇 준비를 해줘야 될지 좀 막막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 학년에 입학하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먼저 가방을 비롯한 여러 가지 물건들을 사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좀 분주하신 것 같습니다. 뭐 마음도 분주하시고요. 또 몸도 분주하시고 여러모로 주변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에게 수소문을 하고 뭐 학습적으로나 또는 준비물 또는 어 기타 여러 가지 마음가짐 등에 대한 음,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어, 부모님들 어린 시절에 본인이 뭘 필요로 했었는지를 또 떠올리시면서 이것저것 어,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하면요. 책가방과 실내화 외에는 천천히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월 달에 또는 이월 달에 신입생 예비 소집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삼월 달에는요, 음, 입학 설명회 이후에 공개 수업 또는 학부모 총회가 있습니다. 그때 준비해야 할 준비물들을 자세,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십니다. 뭐 공책은 몇 칸 혹은 어떤 종류로 몇 권을 사야 하는지, 필통은 어떤 재질을 추천하는지, 또 각 학교마다 특별하게 요청하는 준비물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조금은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예비 학부모님이셨는데 막 필요한 물건들을 잔뜩 사나오셨어요. 뭐 실내화 당연히 준비해야 되겠고요. 실내화 주머니, 뭐 필통, 크레파스, 뭐 색연필, 사인펜, 거기에다가 음, 뭐 각종 클리어 파일들, 클리어 파일들, 뭐 포트폴리오, 뭐 물감, 팔레트 이런 것까지도 막 다 준비를 해 놓으신 겁니다. 그런데 막상 학교에서 가서 보니까 학교에서 의외로 준비해 주는 것들도 되게 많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물감, 서예, 뭐 팔레트, 불 이런 것들은 보통 일 학년에는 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네, 뭐 당연히 연필이고요. 저학년은 이비 또는 B, 그쵸? 그리고 고학년은 B나 에이치비를 준비를 하잖아요. 연필 뭐 한 타스 정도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지우개, 그리고 필통, 보통 천으로 된 걸 추천을 합니다. 뭐 아무래도 철이나 플라스틱 이런 것들은 음, 좀 소리도 많이 나고요. 또 무겁기 때문에 별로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자, 뭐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자, 딱풀, 가위, 크레파스, 색연필, 사인펜, 그리고 소위 말하는 뭐 깍두기 공책 한 권 정도, 물티슈, 치약, 칫솔, 양치컵, 개인 물병 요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뭐 L자 파일이나 투 포켓 파일이죠. 주로 이제 가정통신문 담아오는 연락 파일, 뭐 클리어 파일, 포트폴리오를 위한 것, 뭐 또는 네임펜, 작은 빗자루, 쓰레받이 세트나 뭐 비상 우산, 뭐 실내화 주머니, 주가, 숟가락, 젓가락, 어, 연필 뚜껑, 연필 깎기, 색종이들도 많이 쓰이기는 합니다만, 이것들 가운데서는 학교의 학습 준비물 또 품비로, 어, 예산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학교에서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내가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준비해도 늦지 않습니다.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물감이나 팔레트, 붓 이런 것들은 수채화 도구는 이, 삼 학년 때 되어야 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샤프나 칼은 네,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샤프는 너무 가늘어요. 그리고 쉽게 부러지기 때문에, 어, 손에 힘을 주고 글씨를 처음 배우는 아이들에겐 적합하지 않고, 그리고 칼은 안전사고의 위험 때문에 절대, 어, 넣어주지 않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음, 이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어, 생활에 대한 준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준비물은 사실은 마트에 가면 그냥 하루에 충분히 다 준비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주 뭐 특별한 준비물을 가져가는 건 아니거든요. 어, 입학 전에 어떠한 생활 준비를 좀 하면 좋은지에 대한 것을 크게 두 가지로 한번 나눠보죠. 첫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습 습관입니다. 먼저 생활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죠. 보통 초등학교는 여덟 시 삼십 분 되면 등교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등교 준비를 하는 시간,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하는 시간 등을 감안해서는 한 시간 정도 일찍 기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어, 아이들이 십 분씩, 이십 분씩 조금씩 일찍 일어나는 그러한 어, 훈련을 해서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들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잠자리에 드는 시간도 조금 일찍 드는 게 좋겠죠. 보통 열 시 전에는 아이들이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어, 습관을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화장실을 혼자 갈 수 있게 해줘야 되겠죠. 물론 대부분의 아이들이 유치원 때, 음, 화장실에서 본인 스스로, 어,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훈련이 되어 있을 겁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화장실은 보통 쉬는 시간 십 분 안에 다녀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매번 누가 같이 가줄 수 없죠. 어떻게 보면 여기서부터 아이들이 어, 꽤나 의젓하게 혼자서 모든 볼일을 보고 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화장실 갈 수 있도록 외출 시에도 연습을 한번 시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안전한 통학길 외우는 겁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에 가는 길을 엄마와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어, 익혀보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뭐 대표적으로 혹시 길을 건너게 되면 아이들이 신호를 잘 지키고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꼭 왼쪽 오른쪽 살피고 뛰지 않고 천천히 건널 수 있게끔 하는 것은 몇 번이고 반복해서 안내해도 과언이 아닌 너무나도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어, 이러한, 어, 통학길, 안전한 통학길 안내 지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와 픽업을 할 때 오늘은 A라는 길로 가고 내일은 B라는 길로 가는 건 옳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헷갈릴 수 있어요. 혹시라도 아이가 혼자 오는 경우, 중간에 부모님과 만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아이가 헷갈려요. 이 길로 가야 되나? 저 길로 가야 되나? 따라서 늘 같은 길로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를 분명히 하나로 정해야 된다라는 거. 이어서 혼자서 옷 입고 벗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옷을 입고 벗는 것을 좀 도와주시죠. 하지만 초등학교에서는 이제는 스스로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옷을 입기가 좀 서툴기 마련이죠. 뭐 단추를 채우거나 지퍼를 올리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을 거고, 또, 어, 옷을 뭐 뒤집어서 입는다거나 옷과 또 양말을 뭐 정리하고 더 다루는 법도 아이들이 천천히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투도 직접 옷걸이에 걸어 두는 것도, 어, 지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지만 차츰차츰 스스로 해보는 연습이 필요한 겁니다. 이어서 삼십 분 정도의 시간 안에 식사하는 연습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초등학교의 점심시간은 한 시간이죠. 뭐 휴식 시간을 겸하고 있는 만큼 삼십 분 안에 식사를 하고 삼십 분 정도는 좀 휴식을 하고 친구들하고 시간을 보내는 게 일반적입니다. 너무 빨리 먹어야 되는 것은 지양해야 되겠죠. 하지만 또 너무 늦게 먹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적정한 시간에 아이가, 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챙겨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활 습관에서 중요한 포인트, 바로 기초생활 만들기입니다. 뭐 학교에 결석을 하거나 지각해서는 안 되겠죠. 따라서 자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하는 게 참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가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피곤한 일이 되지 않도록, 어, 운동도 하고 그리고, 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창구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중요한 학습 습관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